오늘의 그 경기는요, 막판까지 박빙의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돌기 직전.
아, 왜 오펜스가 되죠?
이거 수비 반칙 아니에요.
그 전에 파울인데요.
아, 참.
퇴장당하면 안 되고요.
자, 베스트 바로 슛!
아, 성공! 이건 명백한 오심입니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주려고요? 안 됩니다. 자, 문필이 치고 들어오면서 정면 안쪽 넣어주고 돌면서 김찬 슛! 골! 삼십사 대 삼십사로 이 차 연장전까지 마쳤고 이제 페널티 드로우로 승패를 가립니다. 이번 골을 성공하면
지금까진 잘해줬습니다. 그렇죠. 조금 더 나와주라고. 아, 예. 이번에도 우리가 은메달 땄지만요, 우리 선수들 정말 잘했어요.
네,
우리는요, 금메달보다 더 값진 은메달을 딴 겁니다.
여러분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까? 우리 자랑스러운 선수들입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선수들 멋진 경기 펼쳐 주었습니다. 우리는 이 경기에서 아직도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대로 이어져야죠.
자, 드라마를 만듭시다. 십 초가 남지 않은 경기
골이야! 골입니다. 동점골입니다. 그 사 초 남았죠? 삼 초 남았죠?
골입니다.
이 초 남았죠까지 봐야 됩니다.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서
안 돼요. 아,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골로 인정을 하네요.
우리 선수들 네.
선제골이 중요합니다. 좀 더 빨리 움직이고 한 발 더 뛰고 힘은 들지만
우리 선수들 아쉽습니다. 정말 아쉽습니다. 눈물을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아직 눈물을 흘릴 때가 아닙니다. 우리는 기쁨의 눈물로 이 대회를 마무리할 수 있는 여지와 기회를 아직도 갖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과 스페인 삼, 사 위전.
빨리 줘야 돼요.
슈팅이 잘 안 나와요. 권한나, 유은희 떴다가 내리면서 슛! 보였네요.
이 투혼 정말 어떻게 표현할까요?
네.
아.
막아야 됩니다. 정면. 우리 핸드볼 역사 또 새롭게 이어갈 수 있다는 새로운 가능성을 확인한 의미 있는 대회였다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삼십 대 이십오. 자, 우리가 러시아와의 첫 경기 어, 다섯 골 차로 지는 상황이 됐네요.
이 선수를 조금만 더 뛰어주길 바랍니다. 아, 막았어요.
막았습니다. 한 골 넣어주세요.
동점을 할 수 있는 찬스 우선희! 다시 재역전시킬 수 있는, 네, 그렇습니다.
아까는 몸으로 막고 지금은 다이빙을 하면서 지금 막아냈습니다.
자, 파고 들어옵니다. 역시 이동 공격을 지금 하고 있어요. 자, 밀고 들어갑니다만 막아냈어요.
네,
막아냈어요.
막아냈는데 칠 미 드로우를 선언했습니다.
아, 칠 미터 드로우를 선언했군요. 그리고 네덜란드의 로이스 아빙 선수가 준비합니다. 오영란 막아냅니다. 막아냅니다. 삼십이 대 삼십이 동점 상황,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오영란 선수가 마지막 순간에 또 보여줍니다.
오늘 경기는 우리 선수들이 똘똘 뭉쳐서 해낸 어, 경기였고요.
네, 그렇죠.
비록 이기지 못했지만 오늘 정말 멋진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 우리 선수들 보니 자랑스럽습니다.
네, 네. 이렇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 바로 스포츠의 모습이 되겠습니다.